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볼보자동차 배터리 투트랙 전략, 벨기에 겐트 공장에서 배터리 조립라인 신설, LG화학과 CATL과 10년 공급 계약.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볼보 자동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지금 배터리를 받는 게 자기 스스로도 할 거고 상대편 LG화학과 CATL 이렇게 받는다. 그래서 세 군데에서 배터리를 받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볼보 자동차가 어떤 회사인지 기본적으로 알아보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볼보 자동차의 그 본사의 위치는 스웨덴입니다. 그래서 이 볼보 자동차는 스웨덴의 고급 자동차 제조사라는 거죠. 특히 볼보라는 이름의 그룹이 있었는데 이 그룹은 트럭 사업부, 자동차 사업부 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현재 볼보 자동차로 알려진 승용차 사업부는 1999년도에 미국 포드 자동차에 매각이 되었고 2007년도, 2008년도 세계 금융위기로 포드가 경영난에 심각해지자 2010년 볼보 자동차 승용차 사업부가 중국의 지리자동차에 매각이 됩니다. 이때 당시에 현대자동차가 볼보 자동차를 인수할 기회가 있었지만 현대는 패스. 그래서 결국은 중국의 지리자동차에 매각이 되죠. 그래서 현재는 볼보 자동차가 미국에 매각된 지 20년, 그리고 중국에 매각된 지 10년이 되었지만 아직 본사는 스웨덴에 있습니다. 최근 볼보 S90 제조 공장을 스웨덴 토슬란다 공장에서 중국의 다칭 공장으로 이전한 상태이죠. 그래서 일부 사업만 현재 중국 내에서 소비되는 부분과 그리고 일부 라인은 지금 중국의 다칭에 있고 거의 대부분 라인이 스웨덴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봐야 될 것이 특이한 지리자동차의 볼보 인수죠. 원래 포드라는 회사에서 인수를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지리자동차에 넘겼는데 이 과정에서 볼보의 기술 유출을 우려했던 포드는 지식재산권에 대한 입장 차이로 처음에 지리자동차의 매각을 부정적이었어요. 그러나 논의 끝에 타협점이 생기게 되었는데 포드는 볼보가 갖고 있는 기술에 대한 기존의 소유권은 계속 유지, 그리고 지리자동차는 기술 사용권을 얻는 것으로 타협을 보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기존 볼보의 기술에 대한 지식재산권은 포드가 유지하게 되고 앞으로도 볼보는 엔진 등 주요 부품을 포드에서 계속 제공을 받아요. 그리고 지리자동차는 기존에 볼보가 가지고 있던 브랜드, 관리체제, 공정기술, 안정성 등의 우위적 요소를 구현하고 기존의 볼보 생산, R&D 시설, 노조협의, 판매 구축망을 유지를 하면서 자신들의 자동차 판매나 기술도 발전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드가 볼보의 기술 소유권은 계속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했죠. 그러나 지리자동차는 포드에게 로열티를 한 푼도 지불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언제든 볼보의 기술을 가져다 쓸 수 있죠. 볼보는 엔진과 플랫폼 등의 주요 기술은 계속 포드에게 제공받게 되고 포드 시절 기술 기반으로 개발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방식은 포드가 볼보 매각보다 몇 년 전에 진행했던 재규어 랜드로버 매각 협상에서도 마찬가지여서 재규어 랜드로버 경영권은 인도의 타타가 가지고 주요 기술이나 엔진 등은 포드가 계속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했던 방식을 지리에게 계속 해서 기술 소유권만 포드가 보유하고 타타처럼 자유롭게 기술을 가져다 쓰는 방식의 타협안으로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포드가 엔진 등은 지속적으로 공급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볼보차가 EV 배터리 업체로 LG화학과 CATL을 선정을 했죠. 작년에. 그게 언제냐면 5월 15일 날 볼보차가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LG화학과 CATL은 향후 10년간 수십억 달러 규모의 리튬 이온 배터리를 공급하게 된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는 볼보의 차세대 전기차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modular 플랫폼을 사용하는 볼보의 전기차뿐만 아니라 고성능 브랜드 폴스타의 차세대 전기차에도 LG와 CATL의 배터리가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볼보 자동차가 다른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지리자동차의 생각인데요. 벨기에의 겐트 공장에서 배터리 조립 라인을 신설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사는 스웨덴의 신문인 마이네비가 8일날 보도했습니다. 겐트 공장에서는 볼보의 첫 전기차인 XC40 리차지 P8 생산이 연내에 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도입이 될 예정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 현재 볼보에서 말하는 자체 배터리 공장 신설의 의의를 한번 보면 글로벌 생산관리 부문 책임자인 게르트 브루이네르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겐트 공장은 볼보의 첫 배터리 조립 라인을 가지는 공장으로서 전동화를 향한 생산 네트워크를 정비해 나가는데 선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볼보 내에서도 배터리 사업을 핵심으로 선정을 했는데요. 배터리의 조립은 향후 수년 동안 전 생산 라인의 전동화를 진행하는 가운데 볼보의 생산 활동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겐트 공장은 프로세스 최적화 그리고 효율화를 통해서 다른 생산 거점에도 전파해 나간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한 지금 볼보 자동차는 미국과 중국에서도 배터리 조립 라인을 건설하고 있는 중인데요. 미국의 사우스캐롤라이나주의 찰스턴 교외에 있는 공장에 배터리 조립 라인을 건설할 계획을 발표를 했고, 공장 건설은 올 가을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또한 중국의 저장성 루차오구의 공장에서도 전기 자동차의 생산을 개시하고 그곳에서도 배터리 조립 라인도 생각을 하고 있죠. 루차오 공장 같은 경우는 현재 Compact Modular Architecture를 기반으로 한 볼보차 외에도 같은 플랫폼을 채용한 폴스타와 링크앤코 자매 브랜드의 차량도 생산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볼보 자동차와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공급받기도 하지만 배터리 생산도 직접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배터리를 직접 다 만들게 되면 위험의 부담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잘 팔릴 때도 있고 잘 안 팔릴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잘 안 팔릴 때를 대비를 해서라도 그것에 대한 소모량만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팔리게 되면 그 생산량만 생산하고 나머지 부분 외부에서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100%를 자기 걸로 채우지 않습니다. 외부에서 일정 부분 채운다라는 그 투트랙 전략을 갖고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볼보 자동차는 직접 생산과 외부 차입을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겠다라고 지금 계획을 하고 이것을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볼보는 참 똑똑하게 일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지리자동차가 그 뒤에서 다 조정을 하겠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